오늘 주제는요, 마지막이라도 좋으니 대화로 제 마음을 보여주고 싶어요 라는 주제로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. 어, 많은 사람들이 이제 제가 어, 연애 디렉터로서도 상담 일을 하고 있는데요. 저한테 연락이 와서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. 어, 그 중에는 여러분들도 있을 수도 있어요. 이 영상을 보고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. 보통은 내가 이제 이별을 했는데 너무 아쉬워서 혹은 어떤 오해가 있어서 내가 이 사람에게 마지막이더라도 얼굴을 보고 좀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. 그럼 제가 물어요. 그런데 내담자님, 왜 그 사람에게 마지막이라고 말하시면서 왜 끝까지 그 말을 하고 싶습니까? 그러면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. 첫 번째는 자기가 이렇게 말을 하고 나면 음, 자기의 마음에 대한 짐이 좀 풀릴 것 같아서. 음, 두 번째는 이 사람에게 내가 마지막 말이더라도 하면 이 사람이 돌아올까 봐. 이 둘 중에 하나예요. 여러분들이 음, 사실 헤어진 사람에게 마지막이더라도 얼굴 보고 한번 이야기할게요. 이별에 대한 예의를 말하고 있지만 사실은 음, 이별에 대한 예의를 말할 것이 아니라 그 마음, 속마음의 기저에는 어떻게든 이 사람을 설득해서 관계를 붙이고 싶어하는 마음이 훨씬 더 클 거라고 저는 봅니다. 어. 왜? 이별을 하면요, 사실은 이 사람과 내 관계가 끝나는 거예요. 그리고 단순히 오해가 한 번 생겨서 헤어진 것이 아니라 이미 만남 안에서 다퉜고 싸웠고 풀리지 않았고 또 다퉜고 싸웠고 풀리지 않았고 이것들을 최소 수십 번 반복을 하다가 지쳐서 서로 이별을 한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이 착각하는 건 이 한순간 때문에 오해가 생겨서 헤어졌을 거야 라고 하고 말하고 싶은 거예요. 아니요. 이미 여러분들은 그 행동을 아주 오래전부터 했고 다른 모습으로 여러 번 그 상대에게 그런 것들을 느끼게 해줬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사람을 잊으려고, 내 마음이 편하려고 나는 마지막 그 순간에 이 말을 하면 내가 좀 편안해질 것 같고 이젠 정말 깔끔하게 잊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말해요. 아니요. 절대 그런 일은 없어요. 여러분들이 그 마지막 순간까지도 이 사람한테 그렇게 말하면 그 순간은 마음이 잠깐 편할 수 있겠지만 그런 이유 때문에 마음이 완벽하게 편해지진 않아요. 왜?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마음을 숨기고 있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래요. 여러분들이 그 억울함을 풀고자 하는 이유는, 그 안에 숨은 동기는 바로 이 사람과 다시 그 따스함을 느끼고 싶어서예요. 어떻게든 기회를 얻고 싶어서. 어.
왜? 여러분들이 이 사람을 만난들 이별을 말한 사람이 여러분들의 말을 듣고 싶지 않아요. 오히려 솔직히 내가 내 마음을 표현하고 다시 만나고 싶다라고 하는 게 훨씬 낫지. 뭐 오해를 풀고 싶어서 어쩌고 저쩌고 어. 이별의 예의를 챙기면서가 아니라 솔직히 이 사람을 잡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. 그러려면 마음을 표현하면서 또 이기적으로 굴 것이 아니라 차라리 차분하게 자기를 더 많이 돌아보는 게 저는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. 왜? 그 사람은 이미 자기 인생에서 나를 뺐기 때문이죠. 여러분들, 마지막인데 대화로서 뭔가를 풀고 싶다? 여러분들은 그 말을 왜 하고 싶은지 오늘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여러분들의 삶을 응원하고 사랑을 응원하는 마크최였습니다. 안녕.